문경에 숨겨진 보석 같은 여행지 탑 13. 저장하고 문경으로 떠나보세요. 1. 주흘산, 울창한 숲과 맑은 계곡, 여름철 가벼운 하이킹으로 자연의 신선함을 만끽하세요. 2. 문경도자기박물관, 전통 도자기 제작 체험, 여름철 시원한 실내에서 창의적인 공예 활동을 즐겨보세요. 3. 문경 전통 찻사발 축제, 도자기 예술과 전통 차 문화를 경험하며 독특한 찻사발을 구입해 추억을 남겨보세요. 4. 고모산성, 조선시대 산성의 역사적 흔적, 탁 트인 전망과 함께 과거로 시간여행을 떠나보세요. 5. 선유동 계곡, 맑은 물과 시원한 폭포, 여름철 물놀이와 피크닉으로 가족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6. 문경새재박물관, 옛길의 역사와 문화를 생생히 배울 수 있는 공간, 여름철 실내에서 지역의 이야기를 탐험하세요. 7. 문경약돌아 누축제, 지역 특산 한우를 맛보며 여름철 활기찬 축제 분위기에서 현지 음식을 즐겨보세요. 8. 대승사, 산속에 자리한 고즈넉한 사찰, 조용한 경내에서 여름의 평온함을 느껴보세요. 9. 문경 오미자 축제, 오미자의 상큼한 매력을 체험하며 여름철 시원한 오미자 음료와 함께 축제를 즐겨보세요. 10. 모전천, 맑은 물과 자연이 어우러진 강변, 여름철 자전거 타기와 산책으로 여유를 만끽하세요. 11. 문경문화원, 지역의 전통과 현대가 만나는 전시, 여름철 실내에서 문경의 문화적 깊이를 탐구하세요. 12. 연풍도자기 마을, 도예가들의 작업실과 전시, 전통 도자기 공예 체험으로 이색적인 추억을 쌓아보세요. 13. 문경생태미술관, 자연과 예술이 조화를 이룬 공간, 여름철 아이들과 함께 생태예술을 감상하며 힐링하세요. 이 문경의 다채로운 명소들을 저장해두고 자연과 역사,